45번 가볼까요? 45번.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걸 골라래요. Why do some birds repeatedly fly into windows, the closed door, or automobile mirrors? 자, 왜? 자, 어떤 새들은요, 반복적으로 창문이나 그 다음에 유리창, 유리 있는 문이겠죠? 그리고 자동차 창문으로 뭐죠? Fly into, 날라 들어갑니까? 그렇죠. Into라는 것은 결과가 나오겠죠. The birds establish territories during the spring. 자, 콤마가 나왔으니까 AD 처리하겠네요. 자, 새들이라는 것이 자, 여름이 아니라 봄에 영역을 갖다 확보했을 때 여기서 when 보이는 순간 느낌이 오죠? 무슨 공식이 된다? 여기가 현재 시가 나온 건 시조, 부, 현, 미의 공식이 적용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렇다면은 they do so, 그들은 그렇게 한다. so라는 건 앞에 있는 영역을 확보한다는 거죠. By chasing out the intruders. 자, 어떻게 하면서 침입자를 갖다가 쫓아냄으로써 뜻이겠죠. Chase out, 쫓아내다 뜻이겠네요. The birds they are most concerned about are those of their own species. 여기까지 해보면, 자, 일단은 이 녀석이 V로 보면은 전체가 S일 거고, 여기 있는 상태는 당연히 뭐가 생략돼 있어? that이 생략돼 있다는 느낌이 오겠죠. 어떤 거냐면, 이 they는 당연히 새들이겠죠. 새들이 가장 염려하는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고 about이 나왔다는 것은 염려하다. 만약에 with가 나오면 the concern with는 뭐다? 뭐뭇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거고 about은 염려하는 것이겠죠. 자, 새들이 가장 걱정하는 어떤 새들은 자, 이게 birds s가 붙었으니까 그들 자신의 종족인 새다. 그럼 those가 받는 것은 앞에 있는 이 birds를 받기 때문에 those가 맞죠. 뭐로 쓰면 안 된다? 단수인 that으로 쓰면 안 된다는 문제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AD 처리하면 되겠다. Because the birds of the same species compete for same resource. 왜냐하면요, 그치? 똑같은 종에 있는 새들이 자, 똑같은 자원으로 경쟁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게 nest site. 자, 둥지터와 food, 음식과 그 다음에 짝이란 기타 등등이겠죠. Once the territory is established. 자, once가 접속사로 쓰였을 때 누구나 알다시피 뭔 뜻이다? Once가 접속사로 쓰이면 뭐가 된다? 일단, 그치? 뭐뭐 하면이라고 해석해야겠죠. 일단 그런 영역이라는 것이 만들어지면은요, 확보가 된다면요, It is maintained by the spring. Sorry, sing이네. 자, 그 영역이 만들어진다면 그 영역이라는 것이 뭐한다? 유지되어진다는 거죠.
자, 어떻게 함으로써? 자, 노래하고 그 다음에 chasing intruders. 침입자를 갖다가 쫓아냄으로써. 그러면 이번의 문제는 당연히 and가 나왔으니까 무슨 구조예요? 병렬 구조죠. Singing의 ing와 chasing의 ing의 병렬 구조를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AD 처리하면 되겠네. 매우 종종 the vigorous 모두 활기차게. Any objects such as windows and auto mirrors. 자, 여기까지를 만약에 주어로 잡고 이 녀석을 갖다가 동사로 잡은다면 reflects the better images give. 오호, 이거 give란 또 형태가 또 나왔네. 그러면 여기서 해석을 잘 해보면 주어는 갖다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그러면 형용사를 플러스 명사일 거고 여기는 object라는 것을 갖다가 한 것 같아요. such인 게 창문과 그 다음에 자동차 어떤 거울과 유리와 같은 물체들이죠. 근데 이런 것들이 물체는 물체인데 이런 것들이 어떤 물체냐면 또 이렇게 꾸며주고 있지만 여기 분사로서 꾸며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 새들의 이미지를 갖다가 보여주고 있는, 반영하고 있는. 당연히 이 녀석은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니까 뭘로 만들어야 돼? 형용사구나 형용사절로 만들어줘야죠. 형용사구로 만든다면 분사로서 reflecting을 쓰면 되고 형용사절로 만든다면 뭘 쓴다? 앞에다 관계대명사 that을 넣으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런 것들은 자, 그래서 어떤 물체들은 여기 give가 본동사네요. The territory birds, 그 영역에 있는 새에게 the impression, 어떤 인상을 주게 된다는 거죠. 어떤 인상인가 that이 추상명사의 that이니까 뭐라고 한다? 우리 동격의 that이 될 확률이 높다는 거죠. There is an invader in territory. 그들의 영역에 뭐가 있다? 침입자가 있다는 인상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it seems that they do not quickly learn. 그래서 그들은 영역에 있던 새들은요, 빠르게 알지 못할 것 같다네요. 목적으로 the other birds라고 취하고 싶은데 S 플러스 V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머릿속에 생략되어 있는 건 뭐다? that이 생략되어 있다고 생각하겠죠. 뭐를 빠르게 인식 못하냐면 the other birds with reflection. 다른 새의 어떤 모습이고 그리고 will repeatedly fly against her. 그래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문이라든가 창문이나 거울의 쪽에다 이렇게 쪽으로 날라들 거라는 거죠. Occasionally injuring themselves. 그리고 나머지 injuring. 앞에 있는 주절의 주어는 뭐다? 이렇게 영역이 있는 그 애들이 자기 자신을 갖다가 상처를 입히겠죠. 당연히 이건 뭐가 돼요? 분사 구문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문제는 자, 이 자리가 V 값이냐 V 다시 값이냐의 문제였습니다. 답은 그래서 몇 번이 된다? 3번이 되겠죠. 이런 문제 형태는 잘 나오죠?